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오일 월요일이고요. 물때는 샘물입니다. 오늘은 배가 몇 척 안 되네요. 어, 생선도 얼마 없고요. 네, 오늘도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소형 안강망이 여섯 척, 유자망이 두 척, 자망이 한 척 있습니다. 네, 이쪽으로 소형, 어, 유자망과 자망 총 세 척의 배가 보이고요. 어, 지금 텅 비었어요, 이쪽은. 어, 이쪽으로는 지금 안강망이, 어, 이렇게 세 척이, 여섯 척이 보이고 있는데요. 얼마 양이 되진 않습니다. 네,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 이쪽도 텅 비었고요. 네, 먼저 안강망 배입니다. 여기 갈치와, 어, 대하, 대하 조금 보이고요. 참돔, 밴댕이, 그리고 장대, 병어 소량 보이고요. 병어도 이제 잔병어밖에 없습니다. 자랭이, 아귀와 간재미, 성대와 갑오징어 있고요. 이쪽은 삼치도 한 마리 보이네요. 삼치 한 마리 보이고, 여긴 지치와 백조기입니다. 성대도 있고요. 네, 이쪽은 또 참조기가 조금 있네요. 네, 참조기 조금 보이고 있고, 참돔과 여기도 참조기 한 상자, 성대, 그리고 뭐 잡어들 좀 있습니다. 갈치도 거의 보이지 않고요. 갈치도 양이 얼마 안 됩니다. 있는 것도. 네, 여기도 대하, 뭐 잡어, 예, 자랭이 병어 있고요. 여기 민어도 몇 마리 보이네요. 민어 몇 마리 보이고, 세 마리 있습니다. 세 마리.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. 네, 이쪽은 자망배가 한 척 들어와 있고요. 자망배에는 지금 아귀 한 상자, 그리고 열기, 우럭, 우럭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. 양이. 참돔 이 미터짜리 하나 있고요. 홍어, 그리고 솜팽이 하나, 두 개, 두 상자 있습니다. 그 다음 유자망배인데요. 유자망배도 오늘 조기가 총 사백 상자 정도, 사백칠십 상자, 사백칠십 상자 있습니다. 양이 얼마 되진 않죠. 양이 얼마 되진 않고, 어, 여기 뭐 파조기도 양이 뭐 세 상자 정도 이렇게밖에 없고, 그렇게 많이 없네요. 어, 오늘 잡어들도 거의 없어서, 어, 거의 조기만 있고요. 잡어들은 지금 조금 보이는데 갈치, 갈치도 조금 보이고, 뭐 거의 없습니다. 여기도 뭐 아귀, 고등어 수량이 있고요. 장대 한 상자 보이고, 이쪽도 갈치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전체적으로 양이 아주 적습니다. 양이 얼마 되지 않네요.
네, 오늘은 지난주에 날이 추워서 그런지 어, 뭐 때문인지 이렇게 생선이 별로 없네요. 생선이 오늘은 유자망도 두 척이 들어왔지만 얼마 안 되고, 어, 잡어들도 별로 없고요. 어, 그리고 자망배 한 척은 뭐 우럭과 열기, 그리고 쏨팽이, 홍어 이렇게 잡아오셨는데, 어, 그것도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많지 않고, 안강망 배 쪽도 오늘 뭐 여섯 척이 들어왔는데 소형만 들어와 가지고 어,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. 총, 어, 칠백 상자가 채 되지 않네요. 오늘은 뭐 경매도 금방 끝날 것 같고, 어, 양이 얼마 되지 않아서 물건값도 좀 비싸지 않을까, 좀 그렇게 예상만 됩니다. 네, 뭐 그렇다고 이제 뭐, 어, 양이 없다고 해서 맨날 비싸진 않더라고요. 오늘 보시면은 이제 이쪽으로 차도 안 보이죠. 차도. 어, 상인들조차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. 지금 시간이 네 시 십 분인데요. 어, 사람도 그렇게 많이 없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또 쌀지, 한 쌀지는 또 한번 끝까지 지켜봐야지 알 수 있겠죠. 네, 오늘도 이제 한 주의 시작입니다. 어, 월요일이고요. 어, 날씨가 많이 추운데, 어, 외투 잘 챙겨 입으시고, 어, 바깥 외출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어, 건강 잘 챙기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